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여덟 가지 필수 AI 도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도구들은 어떻게 우리의 삶을 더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줄까요? 함께 살펴보시죠. 일. BRAIN 에프엠 AI 생성형 음악. 먼저 소개할 도구는 BRAIN 에프엠입니다. 이 앱은 에이아이가 생성한 맞춤형 음악을 통해 집중력을 높이고 여가 시간이나 잠들기 전 편안함을 제공해줍니다. 최신 신경과학적 연구를 기반으로 한 이 음악은 여러분의 뇌파 패턴에 맞춰 조정됩니다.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지니아이 지능형 요약. 다음은 지니아이입니다. 이 AI 도구는 긴 텍스트를 몇 개의 명확한 글머리 기호로 압축하여 요약해줍니다. 이메일, 신문 기사, 보고서 등 모든 텍스트를 빠르게 요약할 수 있어 시간 절약에 매우 유용하죠. 지니아이는 현재 영어 텍스트로만 작업할 수 있지만 무료 평가판으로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삼. 뷰터펄 AI 손쉬운 프레젠테이션. 세 번째로 소개할 도구는 뷰터펄 에이아이입니다. 이 앱은 디자인, 구조, 그래픽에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현대적이고 매력적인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줍니다. 방대한 템플릿과 디자인 요소를 활용해 여러분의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사. 챗지피티 에이아이의 선구자. 다음은 모든 것을 시작한 AI 챗지피티입니다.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텍스트를 줄이거나 늘리고 다양한 기준에 맞춘 이메일 작성 등 다양한 작업을 도와줍니다. 챗지피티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며 창의적이고 유용한 답변을 제공합니다. 오. LanguageTool 무료 AI 텍스트 교정. 다섯 번째로 소개할 도구는 LanguageTool입니다. 문법과 철자 오류를 무자비하게 감지하는 이 강력한 무료 교정 봇은 긴 텍스트에서도 신속하게 오류를 찾아냅니다. 브라우저 확장 프로그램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육. Jasper AI 창의적인 텍스트. Jasper 에이아이는 SEO 친화적이고 매력적인 구조의 텍스트를 생성하는 AI 도구입니다. 에세이, 링크드인 게시물, 블로그 게시물 등 창의적인 글쓰기에 능숙하며 여러 언어로 텍스트를 지원합니다. 이베이 상품 설명, 이력서 작성 등에도 유용하죠. 칠. MURF 차세대 텍스트 음성 생성기. 엠유알에프는 지능형 텍스트 음성 변환 서비스로 음성 출력의 높낮이, 강조, 구두점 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스물세 개의 언어와 백이십 개 이상의 다양한 음성을 제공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
파이어플라이즈 회의 메모 작성 에이아이. 마지막으로 소개할 도구는 파이어플라이즈입니다. 이 에이아이는 회의 내용, 전화 대화, 오디오 파일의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줍니다. 회의 녹음 파일을 텍스트로 변환하여 키워드 검색을 통해 중요한 순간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업무와 여가를 변화시키는 여덟 가지 에이아이 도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